반갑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 홈데코 스타일링을 소개해드릴 지엔느 아양입니다. 벌써 크리스마스가 가까워졌네요. 오늘은 바로 이 크리스마스를 준비하는 침실 스타일링을 소개하려고 해요. 너무 무겁지 않으면서도 성탄절 분위기는 충분히 느껴질 수 있도록 세미 클래식 스타일의 트리와 리스 등으로 분위기를 내는 스타일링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크리스마스 침실 홈데코에 활용된 마감재부터 살펴보겠습니다. LG지인 베스티 벽지인데요. 트렌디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핫한 사랑을 받는 실크 벽지고요. 이번 크리스마스 홈데코 스타일링에 시공된 제품은 노마드 린넨 스트라이프에 그린 컬러로 임팩트 있는 개성을 연출해주는 벽지랍니다. 바닥재는 더욱 길어지고 넓어져서 원목 패턴이 더 풍부하게 표현되는 타일 바닥재, 지하마루 스타일이 시공되었답니다. 3mm 정도의 두께로 만져보면 매끈매끈하고 기존 합판마루나 강마루의 덧시공이 가능해 아주 편리한 데코타일 타입 제품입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크리스마스 침실 홈데코 스타일링을 소개해드릴게요. 짜잔! 드디어 다크 그린의 임팩트 있는 개성이 돋보이는 크리스마스 침실 홈데코 스타일링이 완성되었습니다. 너무 과하지 않은 크기의 트리를 세팅하거나 미니 트리를 사용하고 리스 등으로 보완하면 아기자기하면서도 성탄절 분위기 가득한 침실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리스트 조은정 실장님으로부터 크리스마스 침실 홈데코의 스타일링 팁을 알아볼까요?
웜한 거실 톤 and 무드와 어울리는 다크 그린으로 개성 있는 침실을 연출하고 실버 그레이의 바닥재를 매치해 너무 무겁지 않게 밸런스를 잡아주었습니다. 트리 등으로 성탄의 분위기를 더하고 다양한 장식들을 활용하여 따뜻하고 행복해지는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침실에 채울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스타일링에 활용된 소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지금까지 LG지인 공간 제안 촬영 스튜디오에서 지엔느 아양이었습니다.